마음원 프로젝트, 오늘은 원불교 군종장교 1호 문정석 교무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오늘 참 많은 얘기를 나눴었는데 외로움에 대한 얘기가 좀 기억이 많이 남아요. 네, 그래서 교무님의 어떻게 보면 군인이라는 직업 그리고 종교인이라는 직업이 두 직업 다 어떻게 생각하면 참 외로운 직업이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교무님 외로우실 때 어떻게 좀 이겨내셨나요?
저요?
네.
가장 좋은 방법은 즐기는 게 가장 좋습니다.
즐긴다.
예.
어떤 걸로?
네.
외로움이 오는, 아까 말씀드렸죠.
외로움으로.
외로움은 아까 말한 대로 나만 겪는 게 아니고 또 사람이라면 누구나 오는 거.
네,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나한테 지금 이런 상황이 왔다.
음,
온 것을 알고 느끼는 거죠.
네.
그냥 그리고 즐겨요.
그래요.
아, 예.
외로움아, 너 왔구나.
아.
왔어? 아, 왔구나.
반가워.
즐기면서 또, 근데 이제 그렇게 즐기려면 또 방법이 필요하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그래서 혼자 노는 방법을 하나씩 만들어야 돼요.
어떡해.
그래서 예.
가뜩이나 혼자 잘 노는데 엄청 잘 놀겠어.
그래갖고 그럴 때 혼자서 혼자 놀기도 좀 하고.
예. 어머.
네네.
그래서 사람이 때로는 막, 아마도 방송을 하시니까 더 아실 텐데, 방송을 통해 막 하시다가 보면 정말 혼자 있고 싶어하는 시간이 있을 때가 있어요.
네네. 네. 필요하죠.
네.
네, 필요합니다.
필요하고.
예.
그 일명 우리가 이제 고독의 시간을 갖는다고도 하는데,
아.
네.
반드시 양면이 필요한데, 아, 그런, 나한테 그런 게 왔을 때 나한테 좀 고독의 시간이 왔구나.
음.
아, 이럴 때 내가 해야 되는 일들을 좀 하고 해서 항상 외로움과 이건 양면한다.
네.
아, 그래서 어떨 때만 찾아오는 것이 아니고 저희가 바이오리듬이 있듯이
네.
예.
외로움이 있을 때가 있고 기쁨이 있고, 이거는 계속해서 주기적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아까 말한 대로 감정을 가진 사람이라면 또 마음을 갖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다 동전의 양면처럼 왔다 갔다 하는 것이다 라고
네. 예.
네.
하는 굉장히 자연스러운 내 마음과 감정의 어떤 모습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자꾸 외로움이라는 단어에 너무 빠지지 않으시면 좋을 것 같다.
예.
네, 그렇습니다.
네.
친근한 이름 하나 붙여줘야겠어요, 그러면은.
그러게요.
외로움에
외로움 말고 뭔가 새로운 좀 단어로.
예. 예.
네.
<laughs>
생각해 보시고요.
네.
네.
고민 하나, 예,
네.
네.
그러니까 저는 아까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이 하나 있었는데 우리가 웃고 싶지 않아도 웃자라고 하고 웃으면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해봐야겠어요. 음. 네.
뭐 그거 과학적으로도 입증이 됐다고 하고요.
네. 예.
네네네.
근데 교무님 말씀 막 듣다 보니까 외롭다, 외로운 이유가 나 때문이다, 이런 생각을 아예 그냥 다른 생각으로 바꿔서 계속 생각을 하다 보면 내 마음이 그렇지 않더라도 그렇게 변하지 않을까, 바뀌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예. 음. 예.
마음이 되게 중요한, 마음을 쓰는 것도요, 습관입니다.
네. 네.
네.
예, 자꾸 마음을 습관화하면 마음도 그렇게 써져요.
음.
예, 그래서 원불교에서 마음 공부라고 얘기하는 게
예.
네, 네, 네.
자꾸 공부를 하는 거예요. 마음도 공부를 해야 된다는 거죠.
네.
예.
학습하고 자꾸 하고, 아까 안 되는데 자꾸 그렇게 한번 마음 해보고 마음 해보고 하다 보면 나중에 오면 자연스럽게 그냥 마음을 돌릴
네. 네.
음.
수 있는.
음.
그래서 지금은 내가 그 마음을 잡고서 자꾸 얘기하고 생각하고 해서 돌려내야 되지만
네.
예.
한 번, 두 번 연습하고 습관화해버리면 나중에 그 단계가 없어져 버리는 거죠.
맞아요.
그냥 자연스럽게 바로 돌아가는 거죠.
네.
예.
그래갖고 왜 주변에 그 친구들 또는 뭐 주변에 계신 지인분들 중에 보면, 야, 너는 어떻게 이렇게 그렇게 기쁘게 잘 살고 마음을 그렇게 쓰냐 하는 사람 보면 아마 뭐 태생이 그렇다 아닐 거예요.
예.
네.
예.
끊임없이 자기의 마음을 그렇게 돌리고 하는 연습을
네.
예.
그 지인분들은 분명히 했을 겁니다. 예. 그걸 우리가 보질 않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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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과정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그럼요.
네. 연아 씨가 좀 그런 편인 것 같아요. 네, 제가 한 5년 봤는데 되게 밝으시고 이런 상황이 같은 상황이 있을 때 저는 좀 힘들었던 상황에서 연아 씨는 좀 되게 밝게 잘 넘어갔었던 것 같거든요.
제가요? 어. 예. 음. 음. 아, 예.
가끔은 뭐 저렇게까지 밝아라는 생각을 할 때가 있긴 했었어요.
예.
근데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좀 더 빨리 극복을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아, 저도 지금도 근데 가끔 힘들 때가 있는데 어떤 때 저는 힘드냐면 그 자리에서 욕하거나 칭찬할 걸 못하고 집으로 돌아올 때 되게 마음이 무겁고 오늘 왜 그 욕을 그 앞에서 못했지 하고 오면은 엄청 힘들거든요.
네, 상황을. 네.
근데 그 자리에서 바로 뱉어내야 저는 안 아파요.
아, 네.
그래서 저는 예, 그게 뭐 제 주변 분들은 이미 다 아시겠지만은 <laughs> 그러니까 그래요. 그래 저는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면서 조금 행복을 찾으려고 하는 건데 돈 문제도 그렇고 뭐 올해 돈 안 벌어진다 해서 막 속상했으면 돈이 들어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돈 안 들어올 때는 좀 놀자. 돈 들어올 때는 열심히 좀 저축하자. 그리고 안 들어올 때 좀 쓰자. 저는 이렇게 좀 생각하니까 진혁 씨가 보시기에 좀 투머치 밝아 보일 수가 있죠.
네. 예. 근데 저는 연아 씨가 되게 뭐 남들한테 바로바로 직설적으로 얘기한다라는 생각은 못 해봤어요.
예. 예. 웃으면서 다 해요. 예.
웃으면서. 아, 근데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좋게 받아들여지니까 그게 또 푸는 방법이고.
<laughs> 예. 아, 그죠? 예. 근데 욕만 하는 게 아니라 칭찬도 앞에서 하고 하니까.
네, 네. 그러니까 칭찬만 한다고 하셔야죠.
칭찬만.
네.
아, 그리고 교무님,
예.
네.
혼자만의 시간을 좀 보내신다고 하셨잖아요.
네네.
저도 뭐 혼자만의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뭐 그냥 흔히 책 읽고 컴퓨터 게임하고 요 정도인데, 교무님이 즐겨하시는 혼자만의 시간에 하시는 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저는 생각을 참 많이 해요.
생각이요.
예,
아,
아,
사색이라고 하죠.
예.
네.
근데 사색이 아무것도 안 하고 쉬는 것을 사색이라 하기도 하지만 사실은 평소에 내가 생각해보고 싶은 것들을 너무 일과에 바쁘다 보면 거기에 따라가거든요.
네네. 아, 네.
음.
맞아요.
그러면 좀 나만의 시간에 있을 때 내가 생각하고
음,
예.
해보고 싶은 생각들을 많이 하죠. 그래서 미래에는 뭘 준비할 것인가?
네. 네.
지금 나에게 부족한 게 뭔가? 이런 좀 내가 스스로
아,
음,
좀 시간을 갖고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한데,
예.
네.
이런 시간들이 나에게 주어진다고 하면 사실은 굉장히 좋은 시간이죠.
음,
근데 그거를 이렇게 너무
네.
예. 예.
거기에 빠지지 마시고, 예.
아니, 근데 빠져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교무님 말씀하신 그 사색하고 뭐 생각하는 것만 가지면 헉, 저 진짜 100점짜리가 될 것 같아요.
그럼 100점짜리가 되어보세요.
예.
응원합니다. 그 군대 얘기를 잠깐 다시 돌아가면요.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사람이 제일 힘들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왜 그랬냐면
예, 그럼요.
네.
그 21살, 22살짜리 사람들이 모여 있는데 24시간 다 같이 있잖아요. 여기 공과 사의 구분이 명확하지가 않아서 요럴 때는 이랬던 사람이 요럴 때 또 이렇고 여기서 어느 기준으로 이 사람을 받아들여야 될까를 고민을 되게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사실 이 결론은 제가 내린 결론은 저 편하자고 내린 결론인데 남들 신경 쓸 시간에 내 할 일을 잘하면 그거에 집중을 하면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좀 해결이 많이 되더라고요.
음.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그런 장병들의 고민들을 많이 좀 얘기를 들으셨을 것 같은데 어떤 고민 상담을 가장 많이 하나요?
네네네. 아까 말씀하신 대로 사실은 인간관계가 가장 힘들고요.
네. 네.
같이 살고 있는 집에서도 애랑도 엄청 싸우시고, 그죠?
힘들어요.
예, 같이, 예, 뭐, 같이 살고 있는,
너 내 딸 맞니? 막 이러면서.
아니 그런 얘기하면 상처받아요.
아유, 뭐 괜찮아요.
예,
알겠습니다.
별 더해 더한 얘기도 막
알겠습니다.
그럼요.
하는데 뭐.
네.
<laughs>
정말 같이 살고 있는 나를 많이 알 거라고 하는 사람과도 사실은 관계 형성한다는 게 쉽지 않아요.
예.
네,
그래서
맞아요.
맞아요.
인간관계라는 것 자체가 쉽지 않다라는 데서 출발하셔야 돼요.
네. 아,
아, 뭐든지 다 잘 지낼 수 있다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관계를 맺고 하는 것 자체가 굉장히 어려운 일이다.
네. 음. 네.
예.
쉽지 않다.
그래서 거기서 우리가 관계가 개선이 된다는 건 나는 어려운 일을 해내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네.
그만큼 인간 간의 관계, 이렇게 서로 주고, 그리고 수없이 그 말 속에서 표정 속에서 마음이 서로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
네.
그 안에서 오는 그런 갈등이 없다라는 것 자체가 거짓말이죠.
거짓말이고.
당연히 갈등이 일어날 수밖에 없고,
있죠.
네.
또 내 마음 상태에 따라 어제도 했고 오늘도 했고 똑같은 말을 했는데 어제도 받아들인 거 다르고 오늘 받아들인 거.
다르고. 맞아요.
이게 사실 마음이라고 하는 게 굉장히 그런 아주 변덕스러운 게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너무 아까 우리가 내 할 일을 내가 하다 보면 그건 뭐냐면요.
네. 네.
내 할 일에 집중하고 내 마음으로 돌아오는 것은 아까 말한 이제 이해관계 자체가 떨어져 나간.
음.
그전에는 내가 뭐 했는데 너 이만큼 안 해? 이런 게 이제 서로 오가는 거죠.
기대감도 있고, 네.
예. 근데 뭔가 그걸 이제 없어져지고 할 일과 내 할 일을 만나게 되면 서로 편안해질 수 있는.
네. 음.
그래서 기본적으로 인간관계 자체가 어려운 건 어려워요.
네.
네.
절대 쉽지 않고요. 어렵습니다. 예. 그걸 좀 인정하시고요.
예.
네. 가까운 데서 사는 사람들끼리 쉽지 않아요.
저는 요즘에도 엄마랑 이제 돈을 조금 이번 달에 좀 벌었으니까 장어집을 처음 모시고 갔는데 저는 그냥 누가 이렇게 사주면 아 맛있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하고 바로 먹는 스타일인데 저희 엄마는 이게 얼마짜리요?
네.
이게 무슨 59,000원, 어머 이게 무슨 1kg 돼요? 하면서 그 접시를 들었다 놨다 무게를 떠봐야지 하니까 제가 그 장어집에서 <laughs> 이게 참았어야 되는데 아, 그냥 이럴 땐 그냥 잡숴줬으면 좋겠다.
그렇죠.
근데 그 말투가 되게 안 이쁘게 나온 것 같아요.
아, 강하게 나갔죠.
강하게 나갔죠.
네, 네.
혼자 오래 살면 이렇게 강해져요. 안 좋아요. 그래서 강하게 딱 나가다 보니까 엄마가 얼굴 인상이 완전, 그러니까 저도 실수했다는 걸 느끼고 좀 밥을 그냥 맛있게 아이고 잘 먹겠습니다 하고 먹으면 안 될까?
음. 네, 네.
이렇게 했더니 이게 싸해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물론 다른 걸로 화제 전환을 하긴 했는데 살짝 좀 그렇게 되면서 아 쉽지 않다 이게 진짜 그 엄마 딸로 40년을 이젠 가까이 살고 있는데도 엄마도 딸을 이제 딸 스타일을 알면서도 계속 그렇게 나오시고 저도 엄마를 알면서도 그렇게 대응이 나오더라고요.
음. 그럼요. 음.
쉽지 않습니다.
네.
네.
쉽지 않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하여튼 그런 부분에 대해서 왜 자꾸 제가 인정이라는 말을 자꾸 하냐면, 제가 이런 비유를 좀 많이 해요. 저 이렇게 퍼즐 보면 이렇게 막 서로 왔다 갔다 하면서 퍼즐을 이렇게 순서를 맞추잖아요.
네.
예.
네, 네.
그 퍼즐에 항상 끝에 한 조각이 비어 있어요.
네.
그 비어 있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마지막에 완성 지으려면
그 한 조각이 비어 있어야 퍼즐들이 왔다 갔다 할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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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거기마저 꽉 차 있으면 옴짝달싹을 못해요.
움직이지 못하죠.
예, 마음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느 정도의 한 귀퉁이가 좀 비어져 있어야 상대방의 마음도 들어왔다가 나가기도 하고
비어 있어야지.
네.
내 마음도 들어왔다 나가기도 하는데
예.
네.
내가 가득 차 있어 버리면 들어오질 못하잖아요.
어머.
그러면 바로 튕겨 나가버려요.
그러네요.
튕겨 나갑니다.
진혁 씨 마음엔 지금 빈자리가 있어요?
만들어야죠, 이제.
만들어야죠.
네,
예.
말씀 들었으니까 만들어야죠. 그러니까 저도 사실 좀 연관이 있는 말인데 가족들한테 좀 유독 좀 더, 예, 그러니까 가족이 아니었다면 좀 순화해서 할 말도 가족이라서 좀 더 강하게 나가는 경우도
음. 맞아요.
맞습니다.
예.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사실 그래서 좀 항상 미안한 마음이 있는데 그런 상황이 반복이 되니까 요럴 때도 방금 말씀해 주신 마음을 비우는 그런 게
예. 음. 마음.
가족이 특히 가족에게 더 여유가 없거든요.
네.
네,
빈틈이 없어요.
맞아요.
다 알고 있으니까.
예, 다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빈틈을 주지 않더라고요.
네.
그런데 가족일수록 아, 그런 성격이 있다, 그렇다, 아이고, 한 번 얘기할 거 얘기 안 하고 두 번 얘기할 거 한 번만 얘기하고 그런 여유들을
네. 예.
여유.
조금 좀 가져주면 아마 조금 더 좋아지는 그런 관계가 있을 수
네. 네.
우리 어머니 바꾸긴 힘들 것 같고 <laughs> 저라도 바꿔야겠습니다.
있습니다.
그런 인정하는 것도 어떻게
예.
아, 되게 중요하죠.
보면 네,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인정을 하는 순간 이미 저희 데미지 자체가 쭉 내려갑니다.
네.
예.
예, 100인데 인정을 딱 하는 순간
예.
네.
예.
쭉 떨어지죠.
네.
그러면 그 다음에는 아이 그래 한 번 해. 내가 받을게, 받아줄게.
네.
그렇게 되면 벌써부터 관계 형성에 좀 많은 도움이 될 겁니다.
아니, 어느 순간 진행을 저희가 하는 게 아니라 교무님께 상담을 저희가 <laughs> 받고 있어서, 예.
예. <laughs> 저희 내 남자가 돼서 지금 앉아 있는 것 같아요.
약간 다시 이제, 예, 질문으로 돌아가면 약간 사연 저희가 3번 사연 같았어요, 지금.
예.
네.
예.
근데 이제 교무님께서는 지금 이제 군 생활도 이제는 끝나시고 현재 상담 관련된 일도 하신다고 들었거든요.
뭐 상담일이 주는 아니고요.
아, 예, 예.
네.
예, 아무래도 교무니까 교무로서의 역할을 하고 있고, 다만 이제 군에서 아까 말한 그런 다양한 업무와 임무를 수행하려다 보니
네. 네.
네.
군에서 어떤 필요한 자격 또는 그런 것들을 이제 공부를 하게 됐고,
아.
어.
그리고 말한 대로 군종장교는 상담사가 아니잖아요.
네.
네.
성직자의 임무가 주고 그 상담의 기법이나 이런 것들은 서로 이야기를 하고 하는데 좀 더 좀 객관적인 좀 자료를 조금 더 보충해주는 정도의, 그러다 보니까 그런 뭐 역할을 할 수 있는 자격도 좀 갖추기도 하고, 그러면서 군종장교는 일반 상담 플러스 신앙 상담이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예. 네. 예. 예.
네, 네.
네.
그러면 좀 더 깊이라든지 이해 폭이
네.
음.
좀 더 다를 수 있고요. 예, 그렇습니다.
제가 저 그 한 가지 궁금한 거 있거든요.
예.
이렇게 교무님께서 상담하시면서 이렇게 상담받기 위해 찾아올 수도 있고 찾아가실 수도 있는데 그때 마음을 열어놓는 사람들이 이렇게 다 차이가 다
아,
아, 그렇죠.
극명하잖아요. 저 같은
아니죠.
네, 네.
경우는 그냥 톡 찌르면 저는 왈왈왈왈 다 뱉어놓는 스타일인데 저는 다 쭉 뱉어놓아야 시원한데 어떤 분들은 그냥 이렇게 10번, 15번 만나도 잘 터놓지 않는 분들이
네. 네, 있어요.
네, 네, 네.
계신단 말이에요.
있죠. 네.
그럴 때는 어떻게 다가가세요?
다가간다라는 말도 조금 안 맞을 수 있어요.
안 맞고요. 예.
네.
왜냐하면 결국에 그 말은 그분이 하셔야 되잖아요. 그죠?
예, 예.
그분이 할 때까지 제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기다리는 예.
예. 아, 어떻게 제가 제일 못하는 건데요.
네, 사실은 기다리고,
네.
예.
군에 있을 때도 좀 차이가 있긴 하지만 결국에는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고 끊임없이 좀 메시지를 전달해 줘야죠.
네.
뭐냐면 나는 준비가 돼 있다.
네.
네.
네가 오기만 하면 돼. 나는 준비돼 있어. 언제든지 네 마음을 너만 열어주면 돼라고 계속 메시지 보내고 준비될 때 얘기하자.
네. 예.
네.
준비될 때 나를 찾아. 그렇게 하면서 끊임없이 대신에 너를 위해서 내가 계속 마음을 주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계속 전달해주고 기다리면 그 마음을 어느 순간 탁 받아들이는 순간 와서 열리시죠.
네. 받아들이고. 마음의 문이 쫙 열리는군요.
네. 아까 말한 대로 그 마음에는 이해관계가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예.
네.
정말 그 상대를 위해 간절하고 상대를 위해 정말 위하는 마음으로 메시지를 전달해 준다면 네네, 그럼요.
예. 재촉하지 말고. 예.
왜냐하면 아까 말한 대로 시간이 필요해요.
네.
본인에게도 아까 말한 대로 처음에 말하는 사람이 되게 사람들마다 기질이 다 다르기 때문에 탁 한번 말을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10번, 20번 해도 그 마음을 이걸 내놓을까 말까를 끊임없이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는 그 사람에 맞게, 그 사람이 만족할 때까지, 그 사람이 얘기할 때까지 기다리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
예.
네.
저는 이러니까 학교 때 학부 다니면서 집단 상담 시간에도
아, 왕언니 시절에요? 네, 왕언니 시절에.
예, 왕언니 시절에 이렇게 그 아이들이, 학생들이 잘 말을 안 하거든요.
<laughs> 네.
이렇게 다 또 탁 치고 있어요, 울타리를. 제가 먼저 다 깨서 제가 먼저 손코를 떼는 거죠. 그러면은 그 다음에 용기 있는 자, 그 다음에 용기 있는 자 이렇게 한 명 한 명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메시지를 이렇게 자꾸 던져주신 거구나. 연아 씨가 넘어오라고, 울타리를 깨고 넘어오라고.
예, 저는 아니 내가 말했으니까 너네도 빨리 말해 이러는 거죠. <laughs>
그거는 약간 강요 같은데.
아니 뭐 저도 내담자니까 <laughs> 10분 20분 침묵이 흐르는데 다 오픈을 안 하니까 제가 먼저 이렇게 하면은 또 좀 참여를 이렇게 하시는데 그래도 끝까지 이렇게 감정 표현은 있는데 오픈을 안 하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더라고요.
그럼요. 네.
그래서 늘 궁금했었어요. 또 오늘 이렇게 기회가 교무님 모시고 되니까 제일 궁금했던 거 여쭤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 분들을 좀 기다려 주시는 것도 이제는 좀 하실 필요가 있으실 것 같아요.
예. 네.
네. 사람 때문에 받는 상처, 관계도 물론 힘들지만 예, 그런 상처 굉장히 좀 큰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래서 좀 더 우리가 건강한 마음을 갖고 살려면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될까요?
사람에게 받은 상처는 사람으로 치유해야 됩니다.
아,
예. 그런 상처를 나를 준 사람도 있지만 그
네.
예.
상처를 또 치유해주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 오, 되게, 네.
그래서 받은 상처는 그 사람으로 하여금 치유를 받고요.
네.
네.
대신에 내가 이제 어떤 마음으로 내가 생활을 해야 되고 어떤 마음으로 그런 사람들을 만나기 위해 준비하는 게 또 되게 중요해요.
예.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있으면 누가 와서 나를 치유해 줄까가 아니라,
그쵸. 예.
네, 네, 네.
아, 내가 이런 상황에서 또 나는 어떤 준비를 하고 하느냐에 따라서
네.
네.
정말 나를 옆에 와서 치유해주고 상처받았던 것만큼 더 치유와 감사를 주는 분들이 주변에 또 많아요.
예. 예.
네.
그래서 그분의 사람의 또 한번 상처받았다 해서 사람을 멀리하거나 또 사람의 관계에 대해서 또 너무나 위축이 되지 마시고 또 내가 그 사람들에게 어떤 마음을 전하고 어떤 에너지를 주면 어떤 사람들이 또 올까.
네. 네. 예.
그 사람들로부터 받는 치유는 아마도 더 많이 건강해지고 아마도 더 많이 사랑받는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상처를 받았기 때문에 그 상처를 주지 않는 사람이 돼야 되겠죠.
예. 네.
네.
예. 내가 상처받았으니까 너 줄게. 똑같은 사람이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내가 그거를 끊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겠다라고 한번 마음에 앞에 김순영님 같이 결단을 한번 내리신다라고 하면 내 주변에 그 상처를 오히려 함께 치유하고 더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힘들을 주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예. 네.
아마 운영하시는 단체에도 그런 마음에서 시작하신 게 아닌가.
예, 예.
맞아요.
그렇게 하면 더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잖아요.
네.
그렇게 되는 것 같습니다.
아, 참 이렇게 마음이 아프고 힘든 분들을 교무님이 위로해 주셨고 또 그런 정말 자세한 방법이라기보다는 그런 정말 진리나 같은 것 같아요. 저도 많이 배워가고 있는데 근데요, 그렇게 남을 위해서 애써주시고 교무님이 직접 마음이 아프실 때는 어떻게 위로를 받으시거나 그러세요?
저도 저보다 더 이 마음을 더 잘 쓰시고 <laughs> 저기 하는 일명 이제 심사라고 합니다.
예.
마음의 스승.
심사.
아,
네, 심사라고 하는데,
아, 예.
네.
원불교 교무님들 중에
예.
네.
또는 또 제가 교무가 되는데 또 많은 도움을 주셨던 스승님들을
음,
네.
네.
찾아가죠.
음.
찾아가서 저 이래요.
아,
또 말한 대로
음.
예.
이거 말 못했는데요. 저 뭐 이런데 이거 참 마음이 아프고 막 저도 막 얘기하고, 아, 이럴 때는 마음 어떻게 써야 됩니까?
예.
또 물어보기도 하고요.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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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 이제 그분들이 또 이렇게 주시면 또 위안도 받고, 때로는 교무가 돼갖고 마음 곧다구로 쓸 거야 막 이러고 혼나기도 하고, 그러면서 또
혼나시기도 하고.
네.
한번 이렇게 또 한번 치유를 하고 오기도 하고,
네.
예.
또 그 지금 원불교에 이제 우리 대종사님이 이제 깨친, 선각자가 깨친 교리가 있잖아요.
예.
네.
이 교리서를 보면 정말 내가 마음이 어려울 때 나한테 하는 얘기만 이 안에 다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요?
음.
그래서 마음을 쓰는 교과서가 이 안에 들은 듯한, 더 자세히 이제 아시고 싶으면 나중에 원불교 공부 한번 해보시고요.
예. 예.
그래서 그 교전에 있는 그 법문의 내용을 중심으로 해서
네.
음,
위로도 많이 받고
네.
네.
깨닫기도 하고, 그렇게 해서 좀 더 스스로 반문하기도 하고,
아,
음.
예.
저는 미주알 고주알 아까 스승님한테 다 이야기합니다.
예.
음.
아, 마음이 불편할 때, 아, 이런데 어떻게 해요?
예.
혼나기도 하고, 나 아직도 멀었다 막 이러기도 하고,
네.
네.
그러면서 또 웃고 넘어가고.
네.
예.
그래서 뒤에 한번 뭐 말씀드릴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네.
예.
심사와 심우 마지막으로 좀 이거 방송에서 혹시 보고 계신 분들은 좀 만드시면 좋을 것
네.
음.
같다.
그럼 이런 이제 말씀해 주신 내용들이 보시는 분들로 해서 사람으로 인해서 마음에 상처 생기신 분들도 또 정말 마음을 다지는데 좋은 그런 영양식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아우, 저부터 명심하고 잘 들어야겠어요.
네네.
<laughs> 가끔 화가 욱, 욱 올라올 때가 있어갖고.
마음 공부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예, 그래야겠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적어도 오늘 교무님 말씀해 주셨던 것만 우리가 잊지 않아도 많은 화나 뭐 이런 것들을 다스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잊지 않아도.
네.
네.
참 많이 배웠던 것 같습니다.
예.
혹시 그 마지막으로 좀 아쉬우셨던 부분이나 좀 더 말씀하시고
네.
네.
싶은 부분 있으신가요?
네.
요거는 꼭 챙겨라.
네.
예.
반드시 심사, 심우를 만드셔라.
음,
심사, 마음의 스승,
심사. 마음의
마음의 친구.
심우는 마음의 벗입니다.
네.
네, 그래서 혈연도 뭐 중요하지만
네.
예.
진짜 내 마음을 다 터놓고 그 마음을 같이 이야기하고 그 마음을 서로 동반해서 같이
음.
네.
욕도 하지만 욕하는 것보다도 같이 동반해서 이 마음을 어떻게 우리가 돌렸으면 좋겠는가라고 하는
네.
예.
그런 이야기들을 할 수 있는 친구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음.
그 스승, 그래서 이런 거 했을 때 그거를 좀 코멘트 해주고 마음 쓰는 법을 알려주실 수 있는 스승을 반드시 만드신다고 하면 이 심사심후 두 분 만약 계신다 하면 인생에 이미
네.
아.
많은 부분은 성공하신 거라고 볼 수 있고요.
네.
예.
아까 말한 대로 사람은 마음으로 움직이는 동물이기 때문에
네.
네.
내 마음이 살면 세상이 살아나는 거고 내 마음이 죽으면 세상이 죽습니다.
맞아요. 예.
어두운 세상은 거기 사는 사람들의 마음이 죽어있는 세상이 어두운 세상이고요.
네.
밝은 세상은 거기 사는 사람들의 마음이 밝은 세상이 세상이 밝은 세상이거든요. 모든 거 움직이는 건 마음에 있다.
네.
아까 사연에 말씀하셨던 그 두 분들도 다 그 마음을 어떻게 돌릴 것인가라는 관건에서
네.
네.
굉장히 좋은 사연이었고 또 그분들도 그렇게 힘을 얻어내시는 사연들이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 같고요.
네.
특히나 좀 그 아까 북한이탈주민이라고 하는 것 때문에 굉장히 마음이 약해져 있거나
네.
네.
조금만 좀 건드려도 좀 마음이 좀 울컥울컥 하실 수 있는 약해져 있는 마음이거든요.
예. 예. 맞아요.
이걸 좀 강하게, 그러니까 내공 있게 만드는 그런 시간들을 좀 가지신다면 뭐 누구보다도 더 활기차고, 예, 또 한국 사회에서 할 수 있는 많은 것들을 누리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요.
예. 음. 예. 예.
여기 할 게 너무 많잖아요.
네.
네.
얼마나 많아요.
<laughs> 많죠.
맞습니다.
정말 많잖아요.
네.
좀 각자 하나씩 하고 싶은 것들을 좀 챙기셔가지고 뭐 특기가 있으신 것도 좋고 또 개인적으로 해보고 싶은 것들도 좋고 우리나라에서 할 수 있는 너무 많은 것들 중에 본인이 좀 하나의 특기
네. 음. 예.
네.
또는 뭐 취미들을 반드시 가지셔서 혼자 놀기에 진수도 좀 하시기도 하고 해서 뭔가 좀 삶을 환경에 끌려가기보다 내가 그 환경을 만든다라는 생각으로 좀 적극적으로 좀 삶을 개척하시면 아마도 더 활기찬 생활이 되지 않을까, 그런 마지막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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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마지막까지 피가 되고 살이 되는 <laughs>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아우, 예. 해주신 모든 말씀 마음이 아프고 지금도 힘든 분들에게 또 예, 좋은 그런 건강 보조제 진짜 식품이 예, <laughs> 식품이 될 것 같습니다.
건강보조제. 네. 네, 교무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이제 여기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시청해주신 여러분 그리고 함께해 주신 교무님과 또 연아 씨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